안녕하세요. 반석꽃 농장입니다. 고무바케스 호야 크고 있는 것 근황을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. 꽃이 활짝 핀 것이 지금 한 개 내려와서 두 개 이쪽으로 돌아서 한 세 개 있고, 계속 피고 지는 이렇게 연달아서 있는 것들이 한 20여 개 꽃망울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한 20여 개 정도, 여기도 뭐 3개, 4개 이렇게 해서 대충 쉬어보니까 한 20여 개 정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이제 고무바케스 호야 올겨울에 좀 몸살을 많이 했습니다. 이제 깍지벌레가 있어 가지고 몸살을 해서 약을 했는데 또 약을 계속 해야 할 것 같아요. 이 깍지벌레가 한번 끼면은 없어졌다가 또 죽었다가 또 기생하고 기생하고 그래요. 이 깍지벌레가 저도 저기 합니다. 그래서 다키파로 계속 연달아서 치고 있는데 계속 지켜볼 것입니다. 호야 꽃이 피고 있는 거, 이거는 고무장화죠. 고무장화에 이게 장화에 꽃 피고 있는 것, 그 다음에 여기도 맺혀 있다는 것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페트병은 이렇게 좀 필라고 이게 맺었습니다. 이러한 호야들이 올리면 꽃핀 거 주문들을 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꽃핀 것은 없어요. 이것은 견본으로 제가 분갈이 해놓고 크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은 실제로 있습니까? 실제로 피고 있습니까? 구경하고 현장을 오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것을 없애면 안 돼요. 그래서 오고 보고 견본으로 놔둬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실제로 존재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계속 시간 나는 대로 이제 페트병을 모아서 이렇게 뻗게 해서 피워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피우면은 피운 걸 찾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시간을 내서, 아직은 바빠서 봄철이라 못하지만 시간을 내서 페트병에 많이 심어놔서 이렇게 꽃대를 물었을 때 판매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꽃대 물고 있는 거 물고 있는 것을 찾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근데 이건 금방 해놓으면 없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나름대로 준비를 해놓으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선호할 것 같아서 생각을 지금 계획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. 호야 이렇게 피고 있는 근황을 잠깐 올려드렸습니다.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